안녕하십니까. 불교공뉴스 힐링 대담 해철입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 김경훈 의장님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칠 대 후반기 의장으로 당선되셨는데요.
예.
포부 말씀해 주시죠.
어, 취임 포부는 대전 시민의 행복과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처음과 끝이 한결같은 초심 그대로의 자세로 시민과 동행하는 열린 의회를 구현하는 의정을 펼친다는 게 제 포부입니다. 어, 정치라는 거는 오늘보다 좀 더 나은 내일을 만드는 것이 정치 아닌가 싶습니다.
아울러 뭐 집행기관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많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천천히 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죠.
예. 저는 뭐 의회 문턱을 낮추려고 합니다. 어, 또 우리 본연의 시의회의 입장으로서 견제와 감시, 균형을 가지고 잘한 거는 잘한 대로 밀어주고 못한 부분은 못한 부분대로 지적을 하고 대안 제시를 해서 그 대안이 정책에 반영돼 가지고 우리 대전 시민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만드는 게 대전시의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칠 대 의회 후반기 의정 운영 방향이 있으실 텐데요.
예.
말씀해 주시죠.
저는 원칙과 상식과 기본이 바로 서야 된다고 봅니다. 특히 의회라는 거는 상식과 원칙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의회 민주주의가 아닌가 싶습니다. 첫째는 소통하고 화합하는 의회상을 정립하겠습니다. 둘째는 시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발로 뛰는 현장 중심의 의회를 만들겠다는 거고요. 셋째는 의원님들의 역량을 강화해서 좀 더 나은 의정활동을 할 수 있는 곳에 포커스를 맞추려고 합니다. 넷째, 합리적인 비판과 정책 대안을 제시하는 의회 이렇게 만들려고 하고요. 또 한 가지는 다섯 번째는 지방의회 위상이라든지 정립을 좀 세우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의장님께서는 또 대전시의회 역대 최연소 의장으로 이제 당선되셨는데요.
예.
각오가 남다를 것 같은데요.
최연소 의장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역동적이고 또 시민의 뜻을 역동적으로 잘 받아들인다는 뜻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좀 불안한 감도 있으리라 봅니다. 근데 오십 대가 가장 왕성하게 일을 할 수 있는 나이라고 봅니다. 시민과 함께 소통하고 경청을 하고 합리적이고 동반적인 자세로 젊은 의장으로서 열정과 패기를 가지고 어, 카리스마적이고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하고 정책에 반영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민선 육 기 전반기 예. 권선택 대전시장의 시정을 평가한다면 뭐 점수를 주신다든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사실 어려운 상황인데도 민선 육 기 출범과 함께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지역경제 활성화라든지 뭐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시민과의 소통이라든지 시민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어, 무단한 노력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근데 좀 더 후반기에는 탄력을 받아서 젊은 의장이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대전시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한 많은 노력을 하실 텐데요.
예.
중점을 두고 어떤 노력을 하실 건지도 궁금합니다.
예, 지금 대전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정말 우리 대중교통에 크게 이바지하라고 봅니다. 대중교통에 이바지할 수 있는 대전 도시철도 이 호, 이 호선 트램, 이걸 반드시 빠른 시일 내에 건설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 노선 또 중복 구간에 대한 일부 주민들의 반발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떻게 해결하실 건지도 궁금합니다.
예, 도시철도 일 호선 트램은 어, 얼마 전에 우리 시장님이 발표를 했습니다. 또 의회하고도 협의를 했었고 의장이 또 참석을 했었습니다. 근데 중복된 구간보다도 어, 이 차적으로 사업을 하는 겁니다. 어, 전체 트램을 그려놓은 상태에서 서대전 사거리부터 과수원 구간이 착공이 늦습니다. 근데 준공은 똑같이 갑니다.
음,
근데 시민들이 그걸 불안해 하시는데 그건 대전 광역철도망 때문에 그 광역철도망도 그 사업을 반드시 이루어야 되니까 그 예타라든지 그 사업을 완료하고 난 다음에 가야 되니까 착공은 달라도 준공은 같다. 그러니까 시민들은 불안해할 필요 없고 의장인 제 지역구입니다. 그 구간이 반드시 관철될 겁니다.
음,
근데 시민들은 이제 착공이 차이가 있으니까 불안해하시는 것 같은데 정책을 수반하면서 어, 전략적으로 갈 수 있는 또 정책이 있습니다. 전략적으로 그렇게 하니까 우리 시민들은 불안해하시지 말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방의회의 인사권 독립과 정책 보좌관 도입에 대한 또 견해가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지방 의원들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음, 보좌관이 필요하다.
음,
그래서 더 심도 있는 대안을 만들 수 있고 반드시 그 부분은 음, 지방의회 전국 십칠 개 광역시도 의원님들이 필요로 느끼는 거고 시민들도 느끼는 거니까 그 부분에서는 꼭 관철되리라 보고 관철을 하고자 합니다.
대전 시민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 텐데요. 이 기회에 해주시죠.
지방자치의 지방광역의회와 집행부하고는 양수레바퀴입니다. 그 얘기는 서로 잘 맞물려서 돌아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 부분은 뭐냐면은 올바른 견제와 감시와 균형이 이루어져야지 살맛나는 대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의회를 믿어주시고 집행부를 믿어주시면은 정말 대전을 행복하게 또 대전을 살맛나게 만들 수 있으리라 봅니다.
아까 좀 제일 젊은 의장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예.
나는 이런 의장이 되겠다. 젊은 의장으로서 또 포부 좀 더 좀 강력하게 시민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는 시골 출신입니다. 시골 출신은 정이 많습니다. 머리보다도 가슴으로서 일하고 싶습니다. 또 한 가지는 상식과 원칙이 통하는 의회. 제가 추구하는 게 상식과 원칙이 통하고 균형발, 균형이 잡힌 의회, 이 부분입니다. 그거 하나만 이뤄도 의회의 발전을 이뤄지리라 봅니다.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시민의 목소리를 소통하고 경청하고 항상 듣는 자세로 시민의 목소리를 듣다 보면 좋은 정책도 나오리라 봅니다. 우리 의원님들한테도 항상 주장하는 게 시민의 목소리를 듣자. 또 제 좌우명 의장을 하면서 생각하고 실천하고자 하는 게 있습니다. 정도전이 태조한테 얘기한 듣고 참고 품어라.
음.
이 자세 세 가지만 지키면은 정말 멋진 의정을 펼칠 수 있으리라 봅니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의장님께 또 제가 이제 인터뷰 오기 전에 고향에를 방문하고 왔는데요.
예, 예.
고향 그 어르신들에게도 인사 말씀 해주시죠, 이 기회에.
예, 예. 예, 제 고향이 충북 옥천 이원입니다. 우리 고향 어르신들과 후배님들, 선배님들, 친구들 덕분에 대전시 광역시 의장이라는 이 책무를 맡게 됐습니다. 충북 옥천 출신으로서 고향에 욕되지 않게 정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어, 저는 또한 또 불자입니다. 제 마음속에 항상 부처님이 있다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있습니다. 제 마음속에 선과 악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악에 치우칠 부분도 있지만 그 부분을 선에 가깝게 노력하는 게 불자의 마음 아닌가 싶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향 선배님들, 후배님들 지켜봐 주십시오.
네, 의장님께서는 임기 내에 또 어떤 일을 하실 건지도 궁금한데요. 자세히 말씀해 주시죠.
예, 어, 의장으로서 권위를 내려놓고 수평적 리더십을 펼치겠습니다.
음,
어, 젊은 의장의 기대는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부흥에 꼭 맞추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최연소이기는 하나 성숙된 의정을 펼치겠습니다. 또 저희 대전시의회 의원님들 스물두 분들 정말 역량이 있습니다. 우리 대전 시민을 위해서 밤낮으로 연구하고 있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시민들께서도 우리 대전시의회 각 의원님들을 믿어주십시오. 정말 실망 끼치지 않고 시민을 먼저 생각하고 항상 시민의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아마 보실 수 있을 거리라 봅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마지막으로 음, 선출 과정에서 이제 어려운 점이 있으셨는데요.
예, 예. 예, 예.
그 문제를 어떻게 깔끔하게 해결을 하실 건지 또 중앙당에 하실 말씀 이 기회에 해주시죠.
예, 음, 뭐 우리 당이라는 거는 당의 룰이 있고 그 룰에 제가 좀 어긋난 게 있으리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당에 음, 제명이라는 게 나왔는데 그건 수긍해야죠. 하지만 대전 시민, 백오십삼만 대전 시민을 위해서 의장으로서 흔들림 없이 열심히 시민을 위해서 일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대전시 김경훈 의장님 모시고 말씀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